네, 안녕하세요. 어제 용인에 있는 코치를 다녀왔습니다. 여기서 슬링백을 하나 구입했는데요. 보시면 이렇게 들어있고요. 그냥 기본적인 제 모던한 느낌의 그런 가방입니다. 보시면은 디자인은 뭔가 약간 작은 백팩 같이 생겼죠. 네. 빠지네. 안에 뭐가 많이 들어서 어휴, 종이가 엄청 나오네. 분리수거를 방금 하고 왔는데 또 나오네요. 예. <clears throat> 앞에는 이제 앞에도 이렇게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예. 지퍼가 상당히 부드러워요. 예. 앞에도 뭐가 어휴, 앞에도 엄청 들었네요.
와, 이 종이가 이건 한 무더기네. 옆에도 예. 앞에 포켓이 예, 꽤 깊게 들어있고요. 내부는 이제 보시면은 예, 앞에 일반 예, 이런 내부가 있고 중간에 뭐가 있는데 이건 그냥 이제 예, 박혀 있는 것 같고 안쪽에도 예, 뭐가 있구나. 예. 안쪽 포켓, 메인 포켓, 그리고 요 앞쪽에는 포켓이 따로 없습니다. 이쪽에는 주머니 있고, 뒷면은 예, 이렇게 어깨에 멜 수 있는 끈이 들어있고요. 양쪽에는 이제 이렇게 어느 쪽으로 멜지 봐서 예, 멜 수 있는 게 있고, 예, 이거는 그냥 이렇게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예, 이렇게 하면은 걸리는 거죠. 이쪽도 이렇게 있고요. 이 뒷면은 왜 이렇게 약간 천 같은 소재로 되어 있어 가지고 예, 땀이 안 차게 이렇게 막아주는 용도고, 예, 품질은 굉장히 좋아요. 예. 뭔가 조금 찍혀있는 뭐 이런 게 있는데, 예, 뭐 까진 건 아니라서.
그냥 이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슬링백입니다. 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